안녕하세요. IPFS NEWS with US 아나운서 강민지입니다. 최근 큰 인기를 끌었던 갈라게임스가 파일코인 팀과의 협업 소식을 전했는데요. 최 기자님 모셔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최 기자님, 갈라게임스는 어떤 회사인가요?
네, 갈라게임스는 플레이어가 자신의 컨텐츠를 소유하고 콘텐츠를 통해 수익을 올리는 과정에서 최고의 품질의 게임 경험을 제공하는 목표를 가진 웹3 기반의 게임입니다.
네, 이렇게 웹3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은 방대한 양의 데이터를 구성하고 또 분석하고 또 보관하거나 배포할 수 있는 도구 같은 게 필요하지 않나요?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요구사항을 충족할 프로젝트로 갈라게임스사에서는 파일코인을 선택했습니다.
오, 갈라게임스가 굳이 파일코인을 선택한 이유는 뭘까요?
네, 갈라게임스는 앞으로 IPFS와 파일코인의 분산형 스토리지 솔루션을 통해서 플랫폼 전체의 데이터를 백업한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IPFS와 파일코인은 데이터가 분산 방식으로 저장되고 또 영구적으로 보존되도록 주요 기업이나 데이터 저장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필요하지 않은 생태계를 구축하기 때문에 갈라게임스는 이런 서비스를 사용해서 아카이브 데이터도 완전히 분산된 상태로 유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갈라게임스 플랫폼 개발로 올해는 게임과 모든 웹3 필드에서 기대가 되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 플레이어가 콘텐츠를 소유하거나 수익을 창출하는 환경에서 최고의 게임 체험을 제공한다는 갈라게임스의 목표가 보다 더 빠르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가 메타버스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또 나섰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파일코인 네트워크는 개방형 메타버스에서 블록체인 기반 프로젝트를 위한 분산 데이터 스토리지의 채택을 촉진하기 위해 ICT 랩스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파일코인은 프로젝트 파일에 분할하여 암호화하고 세 개의 컴퓨터에 분산 및 저장하여 데이터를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는 웹 서비스에 대한 강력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달라지는 점이 있을까요?
네, 이번 파트너십으로 인하여 파일코인은 ICT 랩스 네트워크 내에서 웹3 게임 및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지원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또 특히 이번 협업으로 인해 메타버스 생태계 성장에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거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블록체인 게임 및 메타버스 커뮤니티인 ICT 랩스는 파일코인과의 협업으로 수많은 사용자와 컨텐츠 업로드를 목표로 메타버스 생태계 성장에 가교 역할을 하게 될 것이라고 파일코인 측은 설명했습니다. 네, 더불어 파일코인 및 프로토콜 랩스 생태계 펀드와도 협력을 해 개방형 메타버스 프로젝트에 투자를 하고 지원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이 파일코인과 ICT 랩스 네트워크사와의 협업이 메타버스 생태계 성장에 좋은 가교 역할을 하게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파일코인 커뮤니티가 파일코인 그린을 위한 전용 웹사이트를 또 출시했다고요.
네, 파일코인 그린은 파일코인의 환경적 영향을 측정하고 검증 가능하게 0 이하로 낮추어서 누구나 투명하고 실질적인 환경 주장을 할 수 있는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데요.
파일코인 탄소 중립을 외치면서 파일코인 그린을 출시하고 탄소 중립화 실현 단계에 이르자 환경 문제로 눈치를 받아왔던 다른 작업 증명 기반 프로젝트들도 큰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네, 최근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여파로 인해 유가가 오르면서 자연히 친환경 에너지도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에도 에너지 관련 소식인데요. 지속되는 암호화폐 에너지 소비 우려에 파일코인이 재조명을 받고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유럽연합이 최근 미카에 비트코인 금지 조항인 POW mining 금지 법안을 제출하면서 관련 업계의 많은 관심이 암호화폐 탄소 발자국에 쏟아졌습니다. 이런 이유로 재생 가능한 친환경 에너지를 이용하는 파일코인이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파일코인은 세계 최대 컨텐츠 축제인 SXSW 2022에서 보다 더 친환경적인 블록체인 솔루션을 개발하고 구축하기 위한 이벤트를 개최했습니다.
네, 또 이 코인 데스크에 따르면 재생에너지 분야의 전문가들이 암호화폐로 인한 에너지 소비 우려에 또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을 알려줬다고요.
네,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를 제시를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재생 가능한 에너지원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키고, 두 번째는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해 측정 가능한 방식으로 전력망과 투명하게 상호작용을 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클린에너지 바이오협회 부이사인 더그 밀러는 코인데스크와의 인터뷰에서 암호화폐 산업에는 두 가지 역할이 있다며 하나는 클린에너지 시장의 구매자이며 다른 하나는 클린에너지 시장에 새로운 기술을 제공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 사례로 인해 지난 몇 개월간 다소 주춤했던 파일코인이 재조명을 받는 계기를 마련하면서 앞으로도 계속 호재 소식을 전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최 기자님 수고하셨습니다. 이데일리 단독 보도에 따르면 SK가 3분기 발행 예정인 SK코인이 2분기까지 블록체인 관련 서비스 개발과 백서 발행을 마치고 3분기 암호화폐를 발행할 예정인 가운데 mainnet으로 카카오 클레이튼을 선택해 개발 중인 것으로 확인됐는데요. 특히 mainnet이 중요한 이유는 블록체인 생태계의 기반이 되기 때문입니다. 카카오 클레이튼에는 현재 게임 회사 위메이드, 디파이 서비스 클레이스왑 등이 속해 있습니다. IPFS NEWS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